너무 많다. 경남. 경기도 적어?
경기? 야, 경기는 솔직히 조금 안 적는 게 낫지 않겠냐? <laughs>
자, 서울, 경기, 강원, 충, 충남, 경북, 경남, 전남. 어, 다 나왔다.
깜짝 하고 여기서 뭐 얘가 조금 고기가 빳빳하다, 그치?
응. <laughs> 아, 떨린다. 전남이나 경남 나오면 <laughs> 최소 세 시간일 텐데. 얼음. 얼음, 얼음.
경남? 그지?
경남이면 이제 갈 수 있는 곳은 울산.
야, 일찍 만나길 정말 잘했다.
<laughs> 진짜로. 진주, 거제, 김해, 창원. 오케이. 그니까 없을 것 같아. 근데 뭐 거제 없고. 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아, 하긴 근데 광역시를 빼면 케이티엑스가 그러면 경남 부근에 광역시를 넣을까?
어, 빼면은 갈 수 있을 데가 없어. 부산, 울산. 나는 뭐 아무 데도 좋다.
나도.
어? <laughs> 얘가 거기 <laughs> 아, 부산일 것 같아.
얘가 또 빳빳하다.
울산이네?
울산 가자!
<laughs> 충격적이었어.
아. 가서 일단은 그 밥부터 먹자.
어, 좋은 생각.
어.
열 시에 도착하는데?
아, 그럼 좀 애매하나?
어. 울산 여행 베스트 오.
울산역에서 간월재. 아, 야, 간월재가 확실히 좀 산 쪽이어가지고 좀 멀다.
간월재? 멀리 있어? 음.
뭐 어때?
야, 너 면허도 없지?
그럼.
나도 없어.
<laughs>
어디 가시죠?
일단은 저희가 간단한 breakfast. <laughs> 음? 단팥은 뭐? 음.
오십 분. 응, 신나요? 아, 근데 나 약간 그런 게 있어. 어제 밤부터 아무것도 준비를 안 했지만 고민한 게 있거든?
뭔데?
뭔가 되게 나는 약간 웃겨야 된다는 부담감이
<laughs> 개그 욕심 있지.
어, 아, 좀 부담감이, <laughs> 부담감이 생긴 것 같아.
우리 없지 않지. 혜원씨, 혜원씨, 웃겨주세요.
네? <laughs> 마스크 내리면 되는 거야?
아, 근데 그런 거 없을까, 우리?
야, 진짜 뭐?
어?
뭐?
뭔가 이렇게 여자 둘이 여행을 가잖아.
어.
이렇게 어떻게 우- 우리처럼 남자 둘이 여행을 온 사람들이 없을까?
꿈이 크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laughs> 또 만들어내야지. 그림 만들어야지.
그림 뭔지 아시죠?
네, 뭔지 알죠?
네.
자, 자. 와, 따라라라. 따라라라.
감성이 담기고 있는 게 혹시 맞아?
감성 나오.
아, 진짜?
야, 진짜
그치.
그 감성을 정수하면서 하셔야죠.
뭐라도 물으셔야지.
네?
뭐라도 묻던가.
혼자 오셨어요?
어, 네, 혼자 왔어요.
여자는 없으세요?
Nothing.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 wanted 좀 어떡해. 이번 여행에서 만났으면 좋겠네요.
어, 날씨 너무 좋은데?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와, 저 봐. 저 건축물부터 약간 남다르잖아.
한 시간 타야 돼.
진짜? 태화루? 한번 여쭤볼까? 잠시만. 어.
애들 가버리네.
예, 이게 조기에 전 산이 아니라 영남 알프스라 해가지고 유명해요.
아.
근데 이 오늘 산행에 사람들 많이 많이 왔네요.
저 혜원씨!
네? 현수씨. 네? 산이었네? <laughs> 간월산? 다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이거 맞아? 삼 초 유지해.
삼 초 유지?
하나, 둘, 셋. 잘했어. 와, 진짜 좋다.
와. 좋았으나 컨버스는 아니었던 것으로. 와, 씨.
와.
나 거기 너무 가보고 싶어.
나 거기 갔거든, 최근에?
어.
거기 진짜 대박이야. 근데 흑임자랑 쑥 먹었는데 쑥이 진짜 맛있었어.
근데 내가 쑥을 안 좋아해.
근데 진짜 맛있어. 모든 사람들이 진짜 다 입을 모아 극찬해.
아, 진짜?
응. 흑임자도 맛있어. 깔끔한 맛이야.
그, 나 콩떡 머스 먹어보고 싶어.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비빔밥 자체가 너무 오랜만이야.
나도.
음?
난 눅눅한 김도 좋아해.
어, 지금 아직까지 언니 저쪽에 있으니까 늦을 거예요.
과자도 눅눅한 거 좋아해.
저, 내 보니까 그런 줄 알았는데 저 차도 저 될라는 말이야. 아, 맞은편에서 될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럴 거면 왜 튀기냐는 거지? <laughs>
아, 나도 그래서 돈까스도 눅눅한 돈까스 좋아해. 소스에 절여진.
음! 난 절여진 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바삭함도 즐기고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맛있어. 아, 근데 진짜 풍경이 너무 좋다, 이거.
응.
두 개 도착해서 정보 없.
그러면 또 이제 택시를 타야 되나?
와, 와, 와.
배내골 막차가 세 시 오십 분이라는데?
어? 가보자. 일단 가보자.
맞지? 이거 세 시 오십 분.
세 시 오십 분인데 삼이팔이 오진 않고.
아니, 왜냐면 세 시 오십 분에 아까 저기서 오잖아.
아, 배내골.
어.
아우, 눈부셔. <laughs> 눈부셔. 태양을 피하고 싶.
이제 와야 되는데 말이죠?
네.
하늘이 완전 파래요.
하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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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지금 도착하겠지.
Oh my god.
호텔인 듯 호텔 같은 호텔.
네? 야, 이거 육백삼 호인데? 아, 좋네.
따라라라.
호텔이었던 걸로. <laughs> Good! Good!
씻고 나올 동안 뭐 먹을지 생각하여라.
배민 봐야지.
네.
세상 오랜만에 먹는.
와, 키자마자 방송톤 뭐야?
그럼, 그럼.
야, 너 짜장면에 고춧가루 뿌려 안 뿌려?
올려.
나도 고춧가루 달라고 할 거야.
음, 음, 음.
맛있어? 음, 해산물도 많이 넣었어. 음, 맛있어.
음. 음.
맛있지?
야! 내가 먹어본 배달장 짜장 중에 제일 맛있는데?
진짜?
응.
그런 거야?
배달 짜장 중에.
응. 홍콩 반점을 위협하는 대중적인 맛인데?
응.
응.
음.
오.
흑, 흑이네, 오늘.
응.
어때?
야, 근데 이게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다. 쌉싸름한데. 난 원래, 원래도 소맥은 진짜 좋아해서.
와,
왜?
겁나 달아.
음.